어떤 상품이 더 적합한 것 같으세요?
저는 연금저축펀드 가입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공격적인 투자를.
안녕하세요. 전직은행원의 돈공부입니다. 오늘은 손님을 모셨는데요. 혹시 어떤 고민이 있다고 하셨죠?
연말정산 좀 돈 좀 많이 받고 싶어서 그냥 노후 준비도 할 겸 해서 연금저축 어떻게 이게 되는 건지 여쭤보려고.
네. 그래서 연금저축에 뭐 얼마나 넣어야 될지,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잘 운영하는 건지 이런 게 고민이 되신 거죠?
네, 네.
그러면 노후 준비를 혹시 하고 계셨나요?
아니요, 직장에 취직한 지도 얼마 안 됐어가지고 이제 좀 해보려고.
네네. 그래도 노후 준비를 젊은 분들은 되게 막연하게 생각하는데 빨리 시작하신 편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 노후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예, 노후 준비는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예, 빨리 뭐 빠르면 빠른 걸 수도 있겠지만 지금이라도 당장 시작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흔하지 않은 것 같고, 앞으로 승진하면 월급도 오르고 또 은퇴는 먼 미래니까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현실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네,
그 55세에서 79세를 고령층이라고 하는데 그 나이대에 계신 분들이 어느 정도 취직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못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취직이 쉽지도 않을 뿐더러 또 취직하려는 의사가 없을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통계청 자료를 보니까 저도 좀 놀랐어요.
네, 네.
58.9%가 고용이 되어 있으시더라고요. 고령층들 중에서도 장래에 일하길 원하는 사람은 68.5%나 돼서 되게 많은 숫자가 나이가 듦에도 불구하고 계속 일을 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었고요. 일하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 것 같으세요?
심심해서.
그쵸.
그죠?
그런 거일 것 같은데 약간 예상치 못하게 생활비에 보태기 위해서 55.8%가 일하고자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네,
이분들은 연금에 대해서 준비를 아마 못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고 시대의 문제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우리도 노후를 준비하지 않으면 이런 미래를 마주하게 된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러면 연금을 받는 분들이 어느 정도 연금을 수령하실 것 같으세요?
네, 네. 많이 받는 분은 80 받으려나?
아, 진짜요?
네.
그래도 막 100만 원 넘는 분도 계실 것 같지 않아요?
얼마 전에 회사 선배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런 느낌으로 얘기 말씀하시길래 많이 받으면 80이고 100은 잘 안 넘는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되게 현실적인 숫자를 잘 알고 계시는데 실제 이 조사에서도 월 평균 수령액이 75만 원 정도밖에 안 됐어요.
아,
지금 고령층이신 분들은 한 61세에서 63세부터 연금 수령이 가능한데 저희 때는 진짜 빨라도 65세부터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때부터 이제 75만 원씩 매달 나온다고 했을 때 생계 유지가 가능할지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고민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노후 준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알고 있는 방법이 있으세요?
예. 아니요.
연금? 일단은 좀 많이 넣고 다른 건 잘 모르겠습니다.
맞아요. 연금을 하는 게 사실 제일 확실한 방법이죠.
네.
그래서 대표적인 게 IRP, 그 개인형 퇴직연금이라는 거랑 연금저축이 있는데요.
네.
요거 두 개 다 말씀하신 것처럼 연말정산할 때 세액공제, 즉 세금을 줄여주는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노후에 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에요. 운용하는 동안 발생한 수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바로 내지 않고 나중에 우리가 돈을 빼려고 할 때, 즉 연금으로 수령하려고 할 때 세금을 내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다시 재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만 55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을 하게 되면 연금 소득세를 내게 돼서 세금도 훨씬 적게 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장점이 있는 계좌고요. 보여드린 IRP랑 연금저축 중에 혹시 하고 있는 거 있으세요?
아, 회사에서 5만 원 지원해주고 제가 뭐 최소 5만 원 이렇게 넣는 그 개인연금을 챙겨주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네, 일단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더 넣으려고 하고 있는 단계에 있고
음, 진짜 좋은 복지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금 연금저축으로 매월 10만 원씩 하고 계신 거네요?
네, 네네,
연금저축도 사실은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연금저축 펀드가 있고 연금저축 보험이 있고 연금저축 신탁이 있어요.
네, 네.
혹시 어떤 상품에 가입하셨어요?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펀드인 것 같은데 신탁은 어떤 거죠?
신탁은 현재는 판매가 안 되는 상품이어서 아마 가입하신 지 얼마 안 되셨으면 이 상품은 가입하지 않으셨을 것 같고, 보험이 아니셨다면 아마 연금저축 펀드로 가입하셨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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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드, 예,
펀드를 가입한 특별한 이유는 없으신 것 같은데 연금저축 보험이랑 연금저축 펀드를 비교하는 영상은 이전에 만든 게 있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아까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IRP도 있고 연금저축 펀드도 있고 이런데 둘 다 가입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하나만 가입하는 게 좋을지 요걸 파악해 봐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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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이 차이점을 비교할 수 있는 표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네,
우선 IRP에 대해서 하나만 말씀드리면, IRP는 제도의 시작 자체가 근로자가 퇴직할 때 받은 퇴직금을 노후자금으로 잘 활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예요.
네,
그래서 연금저축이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긴 한데, 다만 퇴직금이 아니더라도 개인이 연간 1,800만 원 한도 내에서는 추가 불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는 연금저축이랑 비교를 하기 위해서 개인 납입금을 넣는 경우에 대해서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우선 자격 요건인데요. IRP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있는 모든 취업자가 대상이에요. 그래서 취직한 지 한 달, 두 달밖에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자영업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도 다 가입이 가능하고요. 연금저축펀드는 가입 자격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누구나 가입이 가능해요. 그리고 세액공제 한도는 IRP는 연간 900만 원까지 가능하고 연금저축펀드는 연간 600만 원까지 가능한데, 혹시 그러면 IRP를 만들고 연금저축펀드를 만들어서 연간 900만 원 플러스 연간 600만 원 해서 1,500만 원까지 세액공제 가능할까요?
네. 어, 되지 않을까요?
될 것 같죠? 근데 아쉽게도 이게 합쳐서여서 예를 들어 IRP에서 300만 원 넣고 연금저축펀드에서 600만 원 넣게 되면 최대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요.
네네, 네, 네.
IRP에서 200만 원 넣고 연금저축펀드에서 700만 원 넣게 되면 900만 원 못 받고 800만 원까지밖에 못 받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요거는 비율을 잘 조정하셔서 하셔야 되고, IRP 같은 경우에는 위험자산 투자 한도라는 게 있어요.
네.
이게 뭐냐면 원금 보장형 상품 있죠. 대표적으로 예금.
네.
이런 거는 원금을 잃을 가능성이 없잖아요. 근데 그 외에 대부분의 투자 상품들은 위험한 자산이라고 분류되기 때문에 이거를 70%까지만 보유할 수 있도록 제한을 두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연금저축펀드는 제한이 없어요.
음,
그러면은 펀드나 ETF에 100% 투자도 가능한 거죠.
네.
그리고 이거랑 연결해서 투자 가능 자산을 보면 아까 얘기한 대로 IRP는 예금 같은 원리금 보장 상품이 가입이 가능하고요. 채권, 연금 펀드, ETF, 리츠 등등의 상품에 가입이 가능한데 요거는 증권사별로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네.
그리고 연금저축펀드는 연금 펀드, ETF, 리츠 요 정도 투자가 가능해요. 일반적으로. 그리고 일부 인출이 되고 안 되고의 차이점이 좀 큰데요. IRP는 특정 사유 외에는 아예 일부 인출이 안 돼요. 그리고 연금저축펀드는 일부 인출 가능해요.
네.
근데 좀 단점이 있어요. 우리가 그 전에 뭐 받았죠? 네, 세액공제 받았죠.
세액공제.
그거에 대해서 다시 세금을 내야 되는데 기타 소득세라고 해서 16.5%를 내게 돼요.
네.
여기서 조심할 게 하나 있는데요. 혹시 연금저축이랑 퇴직연금을 세액공제를 받게 되면 공제율이 얼마인지 아세요?
아니요.
이게 급여에 따라 다른데 총 급여액 5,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세액공제율이 16.5%가 되고요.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5,500만 원 초과인 경우에는 13.2%가 세액공제율이 돼요.
음,
그럼 만약에 급여가 5,500만 원 초과셔서 세액공제를 13.2%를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중간에 인출하게 되면 얼마 내죠?
6.5?
맞아요.
네.
16.5%를 내죠.
네.
그러면은 내가 세금 혜택을 본 것보다 더 많이 세금을 내야 되니까 되게 불리해질 수 있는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기타 소득세를 내서 일부 인출이 연금저축펀드도 가능하지만 인출을 하지 않고 진짜 쭉 굴리시는 걸 추천하긴 하거든요.
네네.
왜냐면 우리가 노후를 대비하기 위한 자금이고 사실 일부 인출을 하게 되면 그 자금은 또 노후 자금에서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일부 인출하지 않고 끝까지 굴리셔가지고 연금으로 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그다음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IRP랑 연금저축펀드랑 다 운용 상품별로 보수가 따로 들기는 해요. 근데 IRP 같은 경우에는 운용자산관리 수수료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수수료가 들어요.
네.
근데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가입하게 되면 이벤트를 많이 하게 돼서 면제받는 경우도 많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고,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이거 들었을 때 뭐가 유리한지 감이 오시나요?
아니요.
전혀 안 오죠.
네.
그래서 그냥 좀 직관적으로 설명을 한번 더 드리면, 좀 공격적인 투자자다라고 하면 연금저축펀드를 아무래도 선호할 가능성이 높고요.
음,
왜냐하면 위험자산에 100%까지 투자 가능하니까요.
네.
좀 보수적인 투자를 선호한다라고 하시면 아무래도 IRP를 더 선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액공제를 내가 풀로 다 받고 싶다라고 하면 IRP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네.
연금저축 펀드를 하시는 분들도 IRP를 추가로 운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혹시 방금 마지막 부분 이해되셨나요?
네. 일단 이거 해놓고 또 추가로 같이 할 수 있고.
맞아요. 연금저축펀드로 최대 600만 원 챙기시고 IRP로 추가 300만 원 챙길 수 있는 거예요.
네. 300만 원. 네.
이해력이 엄청 좋으신데요. 그럼 혹시 어떤 상품이 더 적합한 것 같으세요?
저는 연금저축펀드 가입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공격적인 투자를.
아, 선호하세요? 그러면 연금저축펀드로 운용하시면 좋겠네요. 근데 아까 하나 저희가 고려할 게 있었죠. 내가 세액공제를 얼마큼 받을 거냐, 즉 얼마를 넣을 거냐라는 걸 고민해야 되는데 혹시 원하시는 금액이 있으세요?
아, 예. 네. 아, 네. 꽉 채워서. 일단 600은 생각하고 있었는데, IRP 300은 잘 모르겠네요.
네. 아, 그럼 지금 600만 원 정도는 넣고 싶으신 거죠?
네.
근데 혹시 매년 600만 원이 없어도 내가 이걸 중도에 인출하지 않을 자신이 있으세요?
네.
오, 그러면 저는 넣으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우선순위를 정해야 돼요. 내가 세액공제를 최대로 받을 것인가, 아니면은 나는 중도 인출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걸 좀 적게 받더라도 인출하지 않을 만큼만 넣을 것인가.
네.
중간에 뭐 목돈이 필요한 일이 있더라도 이 계좌 안에 있는 돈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어느 정도 노후 자금을 준비하면 좋을지를 역으로 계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일반적으로 노후의 생활비를 현재 생활비의 70%에서 80% 정도로 추정을 해요.
네.
혹시 한 달에 생활비 어느 정도 쓰세요?
생활비 100 초반은 되는 것 같아요.
아, 요즘에 그 정도는 다 들죠.
아, 네.
그러면 그거의 7, 80%라고 하면 그냥 러프하게 100만 원이라고 잡아볼게요.
네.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경우에 만 55세부터 연금으로 수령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 시점부터 한번 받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네.
그러면 제가 대충 계산을 해왔는데 25년간 월 33만 원 정도 넣고 투자 수익률이 한 5% 정도 되면 만 55세부터 75세까지 104만 원 정도 실수령이 가능하더라고요.
음, 음, 네.
월 33만 원이면 연 400만 원 정도 노후 자금을 준비하는 거거든요.
네.
투자 수익률은 5% 정도 가능할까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조금 낮춰서 한번 계산해 볼까요?
<laughs> 네.
추가로 계산해 봤는데요. 연간 600만 원을 넣고 수익률이 3.1% 정도 되면 만 55세부터 79세까지 월 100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추가적으로 생각이 난 부분인데 연금 투자를 하시면서 그냥 일반 투자도 같이 공부해 나가는 걸 계속 병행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아,
왜냐면 이거를 고정적으로 계속 넣는 게 아니라 바꿔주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또 새로운 상품을 투자해 볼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연금도 사실 관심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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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든 금융자산이 다 그렇지만 그래서 좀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음, 네. 네.